제가 최근에 그 삼클라 청각조남 반자사를 지금 하고 있었거든요. 궁중 오백 개로 그 염라대왕을 이제 잡는 컨텐츠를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다 잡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수익 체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지금 제 본캐한테 지금 이렇게 상자를 지금 받아놨는데, 궁중 타락죽 오백 개로 이제 삼클라 청각조남 반자사로 어, 염라를 잡으면서 캤어요. 지금 보면 알이 백삼십, 백삼십만 원 잡을게요. 백삼십. 아, 추천해주세요. 원로시녀? 그래, 다음 부분 원료시녀로 잡아볼게요. 얘는 어디로 가냐? 그냥 팔면 되는구나. 백만 원이네. 개비싸네. 어, 백삼십? 그냥 그 유기전이랑 똑같네. 그럼 상제를 한번 해볼게요. 얼마 나오는지? 그러니까 이제 이억 육천사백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. 이억 육천 정도 나왔고요. 그래도 여러분 이제 사냥하는 모습을 조금 보여드리면 좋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사냥했냐면, 제 청각조남 세팅은 제 반자사 그 영상 보시면 잘 아실 거고, 예전에만큼 염라대왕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. 지금 네 부대 붙었고요. 지금 염라대왕 대군이 옵니다. 여러분, 기마공수로 절대 염라대왕 안됩니다. 장수 반자사 하세요. 염라대왕 반자사 할 거면. 요렇게 잡았어요. 아주 깔끔하죠? 청각조남으로 얼리고, 박도라 두 명이 선빵 가고, 그 뒤에서 가가르가 이제 화살 쏘고.
얘가 지금 개꿀이라고요? 달달하다고. 뭐, 뭐가 좋습니까? 팔백만 원? 뭐가 팔백만 원이야? 깨진 옷반지. 근데 이게 뭔데요? 왜 비싸? 아, 맞네. 존나 비싸네. 반지 재료라고? 야, 진짜 존나 비싼데? 야, 간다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감사합니다. 여기 한번 가볼게요. 타락죽 오백 개로 다음 컨텐츠 몇 개 나오는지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.